동대문에서 30년 동안 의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무이블랙을 오픈한 이유는 도매시장의 가격 구조 안에서 제가 원하는 품질을 온전히 담기 어려웠습니다. 제 취향과 경험을 그대로 담은 무이블랙을 오픈하였습니다. 무이블랙 런칭 후 첫 팝업 스토어를 진행했는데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직접 만져보고 입어보시고 무이블랙 캐시미어의 합리적인 가격과 품질에 많이 놀라들 하셨습니다. 팝업 기간 동안 정신없이 바쁜 시간이었지만 저에게는 아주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무이블랙을 처음 만난 분들, 멀리서 일부러 찾아오신 분들, 여러 셀럽분들까지 덕분에 무이블랙의 확신이 더 깊어졌습니다. 무이블랙 오프라인 매장은 없나요? 편하게 와서 입어보고 싶은데 어디로 가면 될까요? 무이블랙을 편하게 경험할 수 있는 공간, 좋은 언사와 디테일을 직접 눈으로 보고 마음껏 입어볼 수 있는 곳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오랫동안 옷을 다뤄온 사람이 정직하게 만든 옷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공간, 그런 매장을 만들고 싶습니다.